안녕하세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입니다. 유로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선수가 있죠. 바로 손흥민 선수와 아주 단짝을 이루었던 환상의 콤비였던 케인입니다. 근데 손흥민이랑 뛸 때 잘하더니 요즘 왜 이래? 뭐 이런 평가를 받고 있는데 도대체 무슨 이야기인지, 그리고 왜 이 국가대표팀의 중요한 시기만 되면 케인은 어, 왜 이런가라는 물음표가 뜨는 평가를 받고 있는 건지 바로 들어가 보시죠. 어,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대표팀 고자다. <laughs> 케인을 본 영국 매체의 우려. 아니 손흥민과 함께 뛴 토트넘 시절과 완전 달랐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 야 이거 굉장히 강력한 표현이네요. 여튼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좀 살펴보면은, 자 뭐 사우스게이트 감독은 일단은 잉글랜드가 일 대 영으로 상대를 이겼기 때문에 아, 세르비아 강팀이다. 우리 좀 고생했지만 어쨌건 이겼다. 무실점 승리했다. 승리 자체가 좀 중요했다라고 이제 일단 위로하는 모습을, 스스로 위로하는 모습을 <laughs> 보여줬고, 다만 이제 케인이 좀 부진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공을 거의 못 만졌습니다. 뭐 전반전에 한 번 만졌나 뭐 그랬고, 이 케인이랑 이제 손흥민 선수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아니 다른 공격진이 잘해주는 상황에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 케인이 너무 부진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원인이 있기는 한데 여튼 월드 클래스 선수이긴 하지만 여전히 좀 오해받고 있다. 이 해리 케인이 여전 이 그 폼이 괜찮은지 아닌지 뭐 이런 이야기가 이제 계속 나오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가디언지에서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은 어, 사우스게이트가 또 이제 위기가 터졌다. 그리고 이제 케인이 또 뭔가 이 트로피의 희망을 좀 날려버릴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또 이 똑같은 출혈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가디언지에서 나오고 있고, 지금 이제 트로피를 따지 못한 상황이기는 하지만 근데 해리 케인의 어떤 기량이 좀 저물었냐? 전혀 아니죠. 여전히 이제 전성기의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표팀에만 오면은 왜 이러는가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에도 이제 서른여섯 골 여덟 개의 어시스트, 그러니까 경기당 한 골 이상을 넣었을 뿐만이 아니라 어시스트도 간간히 보여줬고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아주 뭐 축구 기계나 다름없는데 아니 왜 대표팀에 오면 이런 상황인 거냐. 그리고 이제 케인이 진짜 웃긴 게 뭐냐면은 팀 플레이어인데 팀 성적은 좋지 않습니다. 개인 성적만 좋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영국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만약에 통계적으로 이런 모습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케인이 정말 팀 플레이어인지는 <laughs> 뭐 약간 질문을 해볼 수 있겠죠. 그리고 사실은 너무 팀을 위해서 뛰려고 하는 케인의 어떤 부분이 문제가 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인지 좀 살펴보면은, 아 물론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토트넘에서 너무 오래 있던 것 같기는 한데 <laughs> 라고, 아 이게 무슨 뜻이죠? 토트넘에 너무 오래 있었기 때문에 케인이 뭔가 트로피를 좀 피해가는 거다 뭐 이런 <laughs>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기는 하지만, 심지어 이제 바이에른으로 갔는데도 뭔가 이게 실수인 것 같다. 아니 뱅상 콩파니 감독을 감독으로 데려오는 팀이 이거 믿을 만한 팀 맞냐 뭐 이런 식의 이야기도 나오고 있지만, 진짜 문제는 이 케인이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하려고 내려서는 게 문제가 되고 있다라고 앨런 시어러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포메이션 살펴보면은 케인이 원탑으로 나서는 가운데 뭐 워커, 스톤스, 게히, 트리피어, 아놀드, 라이스, 사카, 벨링엄, 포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왔단 말이죠. 근데 이제 케인이 전반전에 그 공을 거의 만지지 못하면서 좀 내려오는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그리고 그게 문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 첫 삼십오 분간 케인은 단 한 번의 공을 만졌다. 어, 근데 이제 이때 당시에 잉글랜드의 분위기가 썩 나쁘지 않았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공을 잡지 않고 최전방에 있는 것이 훨씬 더 나았다. 그러니까 그 나중에 경기 후반 막판에는 그런 모습을 조금 더 많이 보여주기는 했지만 중간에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깊이 들어와가지고 도와주려고 했을 때 사실상 도움이 안 됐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케인이 어쨌건 토트넘에서 그랬듯이, 그러니까 뭔가 경기가 안 풀리면 밑으로 내려와가지고 이제 빌드업에 관여하고 다시 올라가고 뭐 이런 식의 플레이를 했었는데 이런 게 사실 잉글랜드 팀에는 어울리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뭐 주드 벨링엄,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 같은 선수들이 중원에 이렇게 뭐 딱 있는데 이런 선수들한테 중원은 딱 맡기고 케인이 앞에서 딱 버티고 서 있어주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된다. 그리고 골을 넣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케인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제 스스로 인정을 하기도 했는데 이 경기 보면은 케인이 아주 못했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이제 아이, 뭐 엄청난 혹평이 떨어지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사실 첫 번째 골 장면에서도 이 크로스가 올라올 때 이 케인이 한 명을 끌고 일단 나가주는 게 주효했죠. 이런 상황 가운데 벨링엄이 그 사이로 들어와가지고 헤딩을 하면서 선제골이 터졌기 때문에 뭐 이것도 해리 케인이 좀 도와준 부분이 있다. 이 뒤쪽에 있는 해리 케인이 어쨌건 공헌한 부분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전반전에 유일하게 공을 만진 하나의 장면인데 앞쪽에서 있다가 이렇게 공 와가지고 이렇게 리턴 패스 하나 주고 그리고 넘어지는 장면, 이게 전부였고, 그리고 이제 후반전에도 이제 공을 이렇게 받으면서 넘어지는 장면들, 그러니까 어쨌건 견제를 굉장히 빡세게 당하기는 했습니다. 예, 케인이 공을 잡을 때마다 뒤에서 밀고 막 난리가 나고 이랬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케인이 좀 힘들어가지고 밑으로 내려오는 장면이 몇 번 있었죠. 근데 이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게 잉글랜드가 롱볼로 전개를 하는 장면인데 뭐 필 포든 같은 이제 키가 작은 선수들이 공중볼 경합을 할 수도 없고요. 그러니까 어쨌건 케인이 앞에 있을 때가 훨씬 더 낫고 케인이 이제 뒤쪽으로 빠져가지고 이제 있는데 아니 뭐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안쪽으로 들어가가지고 헤딩 경합을 해줘야지 바깥쪽에서 이제 볼 기다리고 있는 이런 케인의 모습들 딱히 의미가 없다. 그래가지고 이제 좀 <laughs> 아쉬워하는 주드 벨링엄의 모습도 볼 수 있고, 여하튼 케인은 좀 힘들더라도 앞에서 공을 받고 상대방의 어떤 견제를 받아주는 그러한 어떤 뭐 소위 미끼 역할, 사실은 이제 타겟맨이죠. 타겟맨의 역할을 좀 해줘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후반에는 조금 더 많이 드러나기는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골을 넣을 뻔하기도 했죠. 이때 이제 크로스 장면, 결정적인 크로스에서 이제 헤딩을 해가지고 유효 슈팅을 기록했는데 골키퍼가 이걸 막아내면서 야, 이게 골대를 맞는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굉장히 케인 입장에서는 아쉬웠던 그런 장면인데 어쨌건 앞에 있을 때 본인의 가치가 빛난다라는 게 또 한 번 드러난 장면 중에 하나였죠.
여하튼 토트넘에 있을 때에는 좀 뒤에 이 빌드업이 좀 안 풀리니까 내려왔다가 다시 또 올라가고 이런 플레이가 좋았는데 잉글랜드 대표팀은 더 이상 그런 도움이 필요 없다라고 하면서 공을 못 받더라도 앞에 있어라 라는 이야기가 이제 나오고 있는 겁니다. 물론 이제 그 손흥민 선수와 함께 뛰던 시절에는 서로 이제 막 미끼가 되어주고 막 이러면서 이제 또 좋은 어떤 시너지가 있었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케인이 좀 앞에서 어그로를 끌어줘야 된다. 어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이제 케인이 다음 경기에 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이런 모습들도 좀 지켜봐야겠죠. 물론 이제 어, 케인이 공을 많이 만질 필요가 있는 선수는 아닙니다. 뭐 맨시티의 홀란 같은 선수들도 공을 많이 만지지 않죠. 다만 공을 만질 때마다 슈팅을 기록하고 그리고 그중에 몇 개 들어가고 이러기 때문에 또 이제 좋은 평가를 받는 건데 케인도 그냥 앞에 서 있는 게 주된 역할이다 라는 거를 좀 인정하고 대표팀에서 본인의 역할에 좀 충실해야 된다 라는 이야기를 끝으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유로를 보시면서 현재 케인의 활약 어떻게 보고 계신지 굉장히 궁금한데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더욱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놀라운 논란 미스터 놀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